긍휼을 베푸는 자의 복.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요. 마태복음 오 장 칠 절 말씀. 아멘. 사순절 서른세 번째 날, 우리는 긍휼을 베푸는 자가 받게 될 복에 대해 묵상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는 자들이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긍휼은 다른 이들의 고통과 어려움에 동정심을 갖고 자비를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크신 긍휼을 받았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다른 이들에게 긍휼을 베풀어야 합니다. 마음을 열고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며 용서와 자비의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휼을 베푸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도 긍휼을 베푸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긍휼의 주님, 사순절 기간 날마다 아버지의 마음을 배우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긍휼의 말씀을 주신 것처럼 주님께서 저희에게 베푸신 큰 긍휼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다른 이들에게도 긍휼을 베풀게 하옵소서. 이웃의 아픔에 공감하는 마음을 주시고 용서와 자비를 실천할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주님께 받은 긍휼을 본받아 저희도 긍휼을 베푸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